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저희들 세상의 것을 따라가다가 또 하나님 이 삶에 좀 바쁘게 살아가다가 주님의 은혜를 잊어버리고 주님을 멀리 떠났었습니다. 그럼에도 주님은 우리를 향한 그 마음, 우리를 사랑하는 마음 단 한 번도 변하지 않으시고 하나님 우리를 붙들어 주셔서 다시 주님께로 돌아올 수 있는 길로 주님이 인도하여 주셨습니다. 이제라도 주님께 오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를 맞아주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를 받아주심을 감사합니다. 이제는 더욱 주를 위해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만으로 감사하고 만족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이제는 이 땅의 상급이 아니라 천국의 상급을 위하여서 살아갈 수 있는 거룩한 자녀 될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것이 오늘 말씀을 통하여 깨닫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통하여 주님께로 완전히 돌아서기 원합니다. 우리의 죄를 깨닫고 회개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이 시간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은 룻기서입니다. 네, 룻기서 일 장입니다. 성경 예, 책을 바뀌지 않은데 말라기가 아니라 룻기입니다. 룻기서 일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입니다. 제가 성경책은 구약 성경 사백이 페이지입니다. 룻기서 일 장 일 절에서 오 절입니다. 사백이 페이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사들이 치리하던 때에 그 땅에 흉년이 드니라. 유다 베들레헴의 한 사람이 그의 아내와 두 아들을 데리고 모압 지방에 가서 거류하였는데 그 사람의 이름은 엘리멜렉이요 그의 아내의 이름은 나오미요 그의 두 아들의 이름은 말론과 기룐이니 유다 베들레헴 에브랏 사람들이더라. 그들이 모압 지방에 들어가서 거기 살더니 나오미의 남편 엘리멜렉이 죽고 나오미와 그의 두 아들이 남았으며 그들은 모압 여자 중에서 그들의 아내를 맞이하였는데 하나의 이름은 오르바요 하나의 이름은 룻이더라. 그들이 거기에 거주한 지 십 년쯤에 말론과 기룐 두 사람이 다 죽고 그 여인은 두 아들과 남편의 뒤에 남았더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 이천이십오 년을 시작하면서 룻기의 말씀으로 새벽 예배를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과 내일은요, 여러분 특별히 다음 주 특별 새벽 예배를 위해서 더 많이 기도해 주시기를 바라고요. 이천이십오 년 한 해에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와 가정과 또 우리 개인에게 믿음을 부어주시고 믿음으로 행동할 수 있는 거룩한 주님의 한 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요, 우리 가장 좋은 선택이라는 말, 제목으로 말씀을 같이 나누기 원합니다. 여러분, 지금 오늘 일 절 말씀 보면 이렇게 말씀하지요. 사사들이 치리하던 때에 그 땅에 흉년이 드니라. 아멘. 사사들이 치리하던 때라고 하면 성경의 어느 책과 연결이 됐을까요? 네, 사사기의 말씀입니다. 그런데 흉년이 들었다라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 여러분, 이 흉년은 씨를 뿌리고 열심히 가꿨는데 수확할 것이 아무것도 없을 때, 열매가 없고 곡식이 없어서 굶주리게 되는 이 상황을 흉년이라고 하지요. 성경에서 흉년은요, 대개 하나님의 진노의 결과입니다. 사사시대에 지금 흉년이 들었다. 이것은 하나님께 범죄했다 그 순간인 거예요. 사사기에서 가장 핵심적인 성경 구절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여러분 이 단어를 아실 거예요. 이 문장을 잘 아실 거예요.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다가 사사기의 핵심적인 구절입니다. 사사 때에 열두 번의 어려움이 있었고 열두 번의 회개가 있었고 열두 명의 용사 사사를 통하여서 하나님은 회복케 하셨어요. 이 열두 번의 어려움은 결국엔 이스라엘 백성들이 선택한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로 선택을 했다면 어려움이 없었는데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좀 전에 읽었던 이 핵심 구절처럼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자기 소견에 좋은 대로 행동을 하다 보니 하나님과 멀어지게 되어짐으로 인하여 어려움을 당하게 된 거예요. 그때마다 하나님은 흉년으로 때로는 이방 민족들을 통하여서 이들을 깨닫게 하시지요. 지금 이 흉년으로 인하여 룻기에 갑자기 이 어려운 때에 유다 베들레헴에 살고 있는 엘리멜렉이 등장합니다. 엘리멜렉의 가정이 있어요. 아내 나오미가 있고 두 아들 말론과 기룐이 있는데 이들이 이제 모압으로 이사를 가게 되어져요. 역시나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좋은 대로 행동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살고 있는 유다 베들레헴에 먹을 것이 없다 보니 여기서 사는 것보다 차라리 이방 나라 모압으로 가서 살자라고 결정을 한 거죠. 지금으로 이야기하면 이민을 간 겁니다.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동을 했을 때 어떻게 되었는가? 삼 절에 이러한 말씀이 있습니다. 나오미의 남편 엘리멜렉이 죽고 나오미와 그의 두 아들이 남았으며. 잘 살기 위해 이민을 왔는데 지금 나오미가 과부가 됐어요. 두 아들을 홀로 키워야 하는 과부가 됐습니다. 흉년에서 벗어나려고 했는데 먼 나라로 그래서 이민을 왔는데 남편이 죽게 되어졌어요. 여러분, 이제 어떤 흉년이 옵니까? 영적인 흉년이 오게 된 거예요. 영적인 어려움이 오게 된 거예요. 두 아들이 결혼을 했어요. 결혼한 사람은 오르바와 룻이라는 모압 여인입니다. 아들들과 며느리를 위해서 좀 위로도 받고 잘 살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지만 또 다른 일이 생기죠. 어떤 일이 생깁니까? 두 아들 모두 다 또 죽고 말았어요.
여러분, 지금 우리가 읽은 이 룻기 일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에 보면 엘리멜렉이 죽은 이유에 대한 것을 하나도 언급이 없고 아들들의 죽음에 대한 이유도 단 한 줄의 언급도 없습니다. 사고로 죽게 되어졌는지 병으로 죽게 되었는지 어떤 사건에 연루가 되어서 죽게 되었는지는 아무런 말도 없어요. 죽음의 이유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기 때문인 거예요. 흉년의 땅에서 벗어나 잘 살아보려고 온 이방의 나라에서 결국엔 죽음을 맞이했다라는 거죠. 이 모든 일이 이민 온 지 십 년째 됐을 때 벌어진 일입니다. 우리가 지금 이야기하는 내용이 한국에 있는 분들보다 저희들에게는 더 많이 공감이 되어집니다. 왜냐하면 저희들도 지금 이민자의 삶을 살고 있잖아요. 우리도 여러 가지 이유로 한국을 떠나 미국으로 왔을 거예요. 엘리멜렉처럼 어려운 상황을 벗어나고자 온 분들도 있을 거고, 공부하기 위해 정착한 사람들도 있을 거고, 가족들이 다 이민을 왔기 때문에 온 분들도 있을 거고, 더 나은 삶을 살기 위해 오신 분들도 있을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우리의 이민 생활 절대 쉽지 않았다라는 거잖아요. 이곳에 살아가면서 낯선 이 이민 땅에서 가족들이 없이 지내는 삶의 어려움도 있고, 언어의 어려움도 있고, 문화적인 어려움도 우리는 경험을 했습니다. 때로는 가끔 인종적인 이런 차별도 우리는 느낄 때가 있었죠. 그런데 이런 여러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은 우리를 이곳으로 인도하셨고 이곳에 머물게 하셨고 우리를 보호하여 주셨습니다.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어요. 하나님의 뜻인 줄을 믿어요. 여러분, 이 엘리멜렉의 가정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것이 무엇이냐면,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사사시대의 이스라엘의 백성들처럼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좋은 대로 행동하지 말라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것입니다. 신명기 이십팔 장에 보면요, 말씀을 듣고 말씀을 따라 살아갈 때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말씀을 따르지 않으면, 순종하지 않으면 저주를 받을 것이다 라고 신명기 이십팔 장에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가 우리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동하는 자가 되어지면 우리는 축복 아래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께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내 소견에 옳은 대로 좋은 대로 행할 때에 여러분, 그것이 생각처럼 잘 되어지는 순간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 결국엔 그것이 더 큰 어려움과 더 큰 흉년을 맞이하게 될 수 있다는 것을 우리 늘 말씀을 통해 깨닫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엘리멜렉은 아내와 두 아들을 위한 가장 좋은 선택을 해야만 했던 거예요. 베들레헴의 흉년으로 인하여 굶어 죽는 것보다 언어도 안 통하고 문화도 다른 이 모압으로 가는 것이 최선일 것이다라고 엘리멜렉은 생각했지만 결국엔 좋은 선택이 아니었잖아요.
엘리멜렉은 어떤 선택을 해야 했을까요? 그에게서 가장 좋은 선택은 하나님을 택하는 것입니다. 왜 흉년이 오게 되었을까? 왜 우리가, 우리의 삶이, 지금 우리의 환경이, 나라가 왜 어려워졌을까? 이것을 깨닫고 그가 선택해야 할 것은 하나님께 회개했어야 하는 거예요. 물론 이 엘리멜렉 제사장도 아닙니다. 리더도 아니고요. 어떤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 같지도 않아요. 않아요. 그런데 이 사람, 이 사람이 회개한다고 달라질 수 있을까? 여러분 혹시 이렇게 생각하십니까? 달라질 수 있어요. 달라질 수 있을까? 이것도 우리의 소견이죠. 우리의 의견이죠. 하나님이 하시면요, 여러분 어린아이 한 아이가 회개 기도한 그 순간에 하나님은 역사하실 수 있는 분이세요. 그렇게 여러분, 우리는요, 나의 작은 기도, 나의 작은 섬김, 나의 작은 열심이 주님께서는 더 큰 일들로 갚아주시고 역사하여 주심을 믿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엘리멜렉은 어쩌면 똑똑한 사람이었을지 몰라요. 시대의 흐름을 잘 읽었어요. 아, 이곳에 계속 머물게 되어지면 나도 어렵고 우리 가정도 우리의 아내도 자녀도 어렵겠다. 그래서 시대의 흐름을 파악해서 그래, 모압으로 가자. 거기 가면 먹을 것이 있으니 살 수 있으니 가자. 시대적인 흐름은 읽었으나 영적인 흐름은 읽지 못했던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파악하지를 못했잖아요. 여러분이 모압이라는 나라는 이방 나라잖아요. 이 모압의 시작을 보면 바로 아브라함의 조카 롯으로 시작이 됩니다. 소돔과 고모라가 범죄함으로 인하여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불로 심판하실 때에 아브라함에겐 알려주셨지요. 아브라함은 조카 롯이 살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과 딜을 합니다. 하나님, 소돔과 고모라에 의인 오십 명이 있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아, 멸망시키지 않겠다. 아무리 생각해도 오십 명은 안 될 것 같아서 계속 줄이죠. 사십오 명, 사십 명, 삼십 명, 이십 명, 열 명까지 딜을 했어요. 그래, 소돔과 고모라에 열 명이 남아있어도 내가 멸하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시는데 그 열 명조차 없어서 멸망을 당하는 그 순간에 하나님은 천사들을 통하여 롯의 가정을 소돔과 고모라에서 끌고 나가십니다. 그런데 한 가지를 꼭 부탁했죠. 명령을 했죠. 뭘 하지 말라고 했습니까? 뒤돌아보지 말아라 해요. 소돔과 고모라를 떠나는 순간에 뒤에서 어떠한 일이 벌어지더라도 어떠한 소리가 들리더라도 뒤돌아보지 말아라 했어요. 근데 롯의 아내가 뒤를 돌아봤어요. 그리고 어떻게 됐습니까? 소금 기둥이 되었잖아요.
피한 롯과 두 딸, 두 딸이 어떠한 마음의 결단을 합니까? 우리의 가정을 이어가야지라는 이 마음을 가지고 아버지와 잠자리를 해서 자식을 낳았지요. 그렇게 시작이 된 나라가 바로 모압인 거예요. 이 모압이라는 나라는 바로 이 롯과 딸로 인하여 세워진 이 자녀들로 나타난 나라가 모압인 거예요. 뿌리로 보면 여러분 역시 하나님을 믿는 아브라함의 영향을 받은 롯이었는데 이들은 결국에는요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이방신을 섬기는 우상을 섬기는 나라가 됐어요. 그럼 정리해보면 모압이라는 이 장소 예배하는 나라가 아닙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나라가 아닙니다. 모압에 사는 사람들 당연히 하나님을 잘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에요. 이것을 엘리멜렉이 몰랐습니까? 알면서도 그는 들어갔어요. 모압 땅으로 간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어떠한 선택을 해야 하느냐. 오늘 저녁에 우리 청년부 설교도 최고의 선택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준비했는데, 우리가 어떠한 선택하느냐에 고민이 되어진다면요, 자리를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공동체를 생각하셨으면 좋겠어요. 엘리멜렉이 살던 그 베들레헴이라는 곳은 물론 흉년으로 인하여 어려운 곳이지만 그래도 그곳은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들이 사는 곳이었고, 그래도 그곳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들이 있는 곳이고, 그래도 그곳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장소가 있는 곳이었어요. 여러분, 이 공동체를 벗어나서 다른 곳으로 가게 되어지니 영적인 흉년, 더 큰 어려움을 경험하게 된 겁니다. 가장 좋은 선택은 하나님을 선택하는 것이고, 그리고 하나님이 만나게 하신 믿음의 공동체와 함께 주님을 예배하는 것이 가장 좋은 선택인 줄 믿습니다. 거룩한 자리에서 벗어나는 순간에 죄로 인하여 더 큰 어려움, 더 쉽게 무너질 수 있다는 것을 깨닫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제가 예전에도 한번 말씀드린 것 같은데요, 이 알칸사에 있는 제자들 교회가 있어요. 교회를 개척하신 전남수 목사님은 일대 목사님이 지금도 섬기고 계시는데, 이분이 이제 교회를 개척하실 때 함께 개척하기 원하는 분들이 목사님에게 오셔서 교회를 개척하자라고 부탁을 하신 거예요. 근데 전남수 목사님 한 가지 조건을 내세웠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여러분들 사는 집에서 이사를 하세요. 다 교회 가까이 이사 오세요. 그러면 교회를 개척하겠습니다라고 얘기하셨어요.
여러분 아시죠? 집을 사고 집을 이사하고 집을 다른 곳으로 가는 거 쉬운 일 아닙니다. 특히 아이를 키우는 가정들은 이 미국에 사는 사람들 학군 좀 중요하게 좀 생각을 하잖아요. 어느 학교에 다니느냐에 따라 자녀들이 어떤 선, 선생님을 만나고 어떤 친구를 만나느냐에 대해서 되게 많은 사람들이 그에 따라 이사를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제 목사님은 굉장히 중요한 결단을 내리라고 교회 근처로 다 이사를 오라고 하신 거예요. 목사님 뜻이 무엇이었냐면 교회와 가까이 있어야 하고 교회에 자주 와야 하고 무엇보다 새벽 예배에 필히 참석하기 위해서 교회 가까이 이사를 오라고 했어요. 어떻게 됐을까요? 이사 다들 하셨다는 거예요. 결단하시고 이사하셔서 교회를 개척하게 되어졌고 지금 교회를 개척한 지 이십일 년이 됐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이사하라고 말씀드리진 않아요. 하지만 올해는 더욱 교회에 가까이 있기를 원합니다. 예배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시는 것도 중요하지만 예배가 없는 시간에도 여러분들 교회에서 기도하셨으면 좋겠어요. 가끔 이 평일에 우리 청년들 또 기도하기 원하는 장년들 오셔서 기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음악을 계속 틀어놓는 거예요. 문을 열고 들어오는 순간에 찬양 소리가 들릴 때 그 찬양이 하나님의 만져주심으로 느꼈으면 좋겠다라는 이 마음. 왜냐면 제가 그걸 경험해 봤거든요. 저는 늘 한국에서 생활할 때 교회를 지나갈, 물론 교회 사택에서 살았지만 사택이 좀 떨어져 있는 순간에도 교회를 지나갈 때마다 저는 교회에 들어왔었습니다. 심부름 때문에 뭐 친구 만나러 가더라도 교회를 지나가는 순간 항상 들어가서 잠깐이라도 기도하고 갔던 거예요. 학교 갈 때에도 저는 교회에 가서 기도하고 학교에 갔어요. 하나님, 저 오늘 하루 주님 지켜주세요. 주님 저와 함께 해주세요. 물론 저희의 미국은 그러기가 어렵죠. 한국은 가능해요. 걸어 다니니까. 또 저는 이제 비엠더블유를 타고 다녀서, 비엠 자동차 아닌 거 아시죠? 비엠더블유, 버스, 메트로, 그리고 워킹. <laughs> 네, 차 타고 다니고 지하철 타고 다니고 걸어 다녔기 때문에 가능한 건데 미국은 그게 어렵잖아요. 그래도 여러분 가능할 때 만약에 마음이 힘든 순간에는 여러분 이 자리가 여러분들 하나님 만나는 자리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가장 좋은 선택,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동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통하여 깨닫는 하나님께서 알려주시는 그 선택을 하시기를 원하고요. 그리고 그것으로도 알지 못할 때에는 여러분 믿음의 공동체를 보셨으면 좋겠어요. 죄의 자리에서 벗어나도록 힘써 여러분들을 위해 기도하고 있는 공동체가 있습니다. 그리고 주님을 간절히 붙들고 나아가기를 바라는 믿음의 공동체, 지금 함께 예배하는 또 온라인으로 예배하는 분들, 여러분 다 우리 주 안에서 협력자이고 동역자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가장 좋은 선택은 구원을 위한 선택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어저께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 우리들 교회 학생들 대학 떨어진 거 감사하다라는 고백, 구원의 선택을 믿기 때문이잖아요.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더 많은 것 누리자, 더 많은 것을 내가 가, 욕심을 내가 가지고 있는 것들 다 채워보자, 이것이 아니라 구원, 나를 구원하여 주신 주님, 여러분 이것을 중심으로 선택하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여러분들 많은 것을 선택해야 할 상황들이 올 겁니다. 그렇다면 나의 믿음과 영혼과 구원에 과연 이 선택이 하나님께 기쁨인지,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는지, 그리고 이것이 내 영혼에 과연 건강한 선택인 것인지를 여러분 한번 생각하시면서 내 소견에 의견에 좋은 대로 옳은 대로가 아니라 말씀대로 선택하시는 가장 좋은 선택을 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우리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여러분, 첫 번째로 함께 기도하기 원하는 것은요, 여러분 정말 우리는 살아가면서 많은 선택을 해야 되는 상황들이 옵니다. 올해도 분명 그럴 거예요. 여러분, 가장 좋은 선택, 최고의 선택은요, 내 소견에 좋은 대로 아닙니다. 내 소견에 옳은 대로도 아닙니다. 내가 경험한 대로도 아닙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는 것도 아닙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택하세요. 말씀을 의지하여 하나님을 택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그 은혜 가운데 주님, 가장 좋은 선택으로 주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게 하소서. 하나님, 예배의 자리에서 벗어나지 않게 하소서. 내 눈에 보이는 대로 하나님, 거룩한 자리에서 벗어나지 않게 하소서. 믿음의 공동체와 함께 끝까지 신앙생활하며 예배하며 우리를 위해 예배하신 하나님의 그 집에 우리가 나아가게 하소서. 주님, 우리가 이제 왔습니다. 우리의 집을 찾아 우리를 받아주시는 하나님을 만나는 그날을 기대하며 나아가게 하소서. 우리 다 함께 주여 부르시고.